안녕하십니까, 핏분의 이상원 트레이너입니다. 저번 시간에 비키니 몸매 만들기 하체편을 소개해드렸는데 오늘은 여름휴가 꼭 비키니 입을 수 있게 비키니 몸매 만들기 상체편을 시작하겠습니다. 4가지 동작으로 준비했습니다. 핏분의 집에서 하시죠 세트를 이용해서 하거나 튜빙밴드 또는 라텍스 밴드로도 따라할 수 있으니 지금부터 바로 비키니 몸매 만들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으로는 bent over row입니다. 일자바에 밴드를 걸고 양발로 밴드의 끝을 밟아줍니다. 어깨 넓이보다 약간 넓게 overhand 그립으로 일자바를 잡고 팔을 아래로 곧게 늘어뜨립니다. 골반과 무릎을 구부리고 몸통이 바닥과 거의 수평이 될 때까지 상체를 기울입니다. 일자바를 상복부까지 잡아당깁니다. 최고 지점에서 잠시 멈춘 다음 팔을 천천히 펴면서 시작 자세로 돌아갑니다. 로우 동작 시 주의점은 로우 동작을 취할 때 허리를 구부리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바로 선 자세를 취하고 상체를 계속 곧게 유지한 채로 무릎을 살짝 구부림과 동시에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빼줍니다. 그 다음 몸통 자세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몸통이 바닥과 거의 수평을 이룰 때까지 상체를 앞으로 기울이면 아주 이상적인 자세가 나옵니다. 횟수는 20회를 반복하고 3세트를 운동해줍니다. 두 번째 동작으로는 숄더 프레스입니다. 일자 바에 밴드를 걸고 양발로 밴드의 끝을 밟아줍니다. 어깨 넓이보다 약간 넓게 overhand 그립으로 일자 바를 잡고 발을 어깨 높이까지 들어 올립니다. 발은 어깨 넓이로 벌려주고 몸통을 곧게 유지한 상태에서 머리를 약간 뒤로 기울이면서 일자발을 곧게 들어 올립니다. 최고 지점에서 잠시 멈춘 다음 천천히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숄더 프레스를 할 때 중요한 점은 팔을 완전히 펴주며 어깨 근육을 최대 수축시켜주고 바벨을 어깨로부터 일직선으로 곧게 들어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옆에서 보았을 때 손목과 팔꿈치가 수직을 유지하는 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팔꿈치가 앞쪽으로 빠지거나 팔꿈치가 뒤로 빠지면 어깨 회전근개에 부담이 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횟수는 20회를 반복하고 3세트를 운동해줍니다.
세 번째 동작으로는 arm curl입니다. 이번에는 EZ bar에 밴드를 걸고 양발로 밴드의 끝을 밟아줍니다. 팔은 어깨 넓이로 벌리고 underhand grip으로 EZ bar를 잡습니다. 그 상태에서 팔을 펴면서 허리 아래로 내려줍니다. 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고 가슴과 허리를 펴고 똑바로 서줍니다. 상완을 어깨에서부터 팔꿈치까지는 고정시켜 놓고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EZ bar를 최대한 높이 들어올립니다. 최고 지점에서 잠시 멈춘 다음 EZ bar를 천천히 내리면서 시작 자세로 돌아갑니다. 시작 자세로 돌아갈 때는 팔을 완전히 펴줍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어깨를 뒤쪽 아래쪽으로 내린 자세를 유지하면서 바를 들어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승모근과 어깨에 힘이 들어가게 됩니다. 상완을 움직이지 않으면서 바를 어깨에 최대한 가깝게 들어올리며 동작을 반복해줍니다. 이 운동을 할 때는 일정한 자세를 유지하도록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횟수는 20회를 반복하고 3세트를 운동해줍니다. 마지막 동작으로는 overhead tricep extension입니다. 밴드의 양끝을 밟아주고 밴드의 중앙을 양손으로 잡아줍니다. 팔을 어깨 넓이로 벌리고 팔을 편 상태로 머리 위로 들어 올립니다. 어깨에서부터 팔꿈치까지를 고정시킨 상태에서 팔꿈치를 최대로 굽혀 손을 머리 뒤로 내립니다. 최저 지점에서 잠시 멈춘 다음 팔을 펴면서 시작 자세로 돌아갑니다. 주의할 점은 손을 내릴 때에도 어깨에서부터 팔꿈치는 움직이지 않아야 하고 손을 머리로부터 수직선 위로 들어올립니다. 어깨가 움츠러들지 않게 어깨를 뒤쪽 아래쪽으로 내린 자세를 계속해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횟수는 20회를 반복하고 3세트를 운동해줍니다. 여기까지 비키니 몸매 만들기 상체편 4가지 동작을 배워봤고, 저번 시간에 배워봤던 하체편 4가지 동작과 상체편 4가지 동작을 매일 병행해서 근력 운동을 하고 난 후 꼭 유산소 운동 또는 핏분 타바타 운동편을 참고해서 마무리 지방 태우기까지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동작 따라해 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문제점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핏분 영상은 핏분 유튜브, 네이버TV, 카카오TV, 페이스북에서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